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TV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오늘은 지저분해진 그 욕실 타일 줄눈을 아주 쉽게 깨끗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타일 줄눈 마카펜이라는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욕실 타일의 경우에 아무리 청소를 잘 해주면서 쓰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타일 줄눈이 자연스럽게 변색이 된다거나 곰팡이로 인해서 때가 타는 등 어느 정도 지저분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기존에 있던 줄눈을 아예 싹 다 긁어내고 아예 새롭게 재시공을 하는 게 가장 좋기는 하겠지만 셀프로 직접 작업하기에는 꽤 힘든 작업이기도 하고, 그렇다고 전문 업체에다가 시공을 의뢰를 하기에는 소요 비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줄눈 마카펜 같은 거를 간단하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마카펜을 구매를 하셔서 사용하기 전에 충분히 흔들어 주세요. 이 끝에 펜 쪽 부분을 이렇게 꾹꾹 한참 동안 눌러 주시면은 잉크가 흘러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잘 나온다 하시면은 시공을 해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마카펜이니까 그냥 지저분해진 타일 줄눈에다가 이렇게 펜으로 그리듯이 줄눈을 칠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칠하다가 잉크가 잘 안 나오는 느낌이 든다 하시면은 펜을 살짝 세워주시고 꾹꾹 눌러주신 다음에 다시 그려주시면은 잉크가 다시 잘 나오게 됩니다. 지금 여기는 줄눈이 그렇게 지저분한 편이 아니라서 칠해도 티가 별로 안 나기는 하는데 잉크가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저분한 줄눈에다가 시공을 해보시면은 확실하게 티가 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한번 칠해 주셨는데 타일 줄눈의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아래쪽에 그 때탄 부분의 색깔이 좀 비쳐서 보인다 라고 했을 때는 처음 시공하신 거 충분히 건조시키신 다음에 위에다가 한 번 더 작업을 해주시면은 깔끔하게 마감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타일 줄눈 마카를 좀 오랫동안 사용하다 보면은 이 끝에 펜촉 부분이 점점 뭉개지면서 제 기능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 제품을 구매할 때 추가 펜촉이 포함된 상태로 물건이 나오니까요, 이 펜촉을 교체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기존에 있던 펜촉을 잡아서 이렇게 빼실 수가 있고요. 처음에는 일단 한번 이렇게 뒤집어서 끼워서 사용을 해주셔도 좋고요. 앞뒷면을 전부 다 사용해서 제 기능을 못할 때는 새 펜촉을 가져다가 끼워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일 줄눈 마카 제품은 방금 보신 것처럼 굉장히 편하고 사용 방법도 쉬운데요. 하지만 마냥 장점만 있는 제품은 아닙니다. 실제로 이 타일 줄눈 마카를 사용해 보신 분들이 화장실 한번 청소하니까 전부 벗겨졌다, 이거 정말 못 쓸 물건이다, 이런 식으로 평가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는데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타일 줄눈 마카를 사용할 예정이시거나 아니면 이미 사용해 봤는데 좀 불만족스러웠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만 유의해서 사용하시면 나름대로 만족스럽게 이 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말씀드릴 부분은 시공 장소입니다. 건식 욕실이라면 아무데나 상관없이 욕실 벽이든 바닥이든 전부 다 시공을 하셔도 되는데, 습식 욕실이라면 욕실 바닥에는 사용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습식 욕실의 경우에 이제 바닥 청소를 하실 때 바닥에 세제를 뿌리고 솔로 문질러서 청소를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한두 번만 청소를 하고 나면은 타일 줄눈 마카 칠해놨던 게 싹 다 벗겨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습식 욕실의 경우에는 욕실 바닥에는 시공하지 마시라 라는 게 첫 번째 드릴 말씀이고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습식 욕실의 경우에 벽에다가 타일 줄눈 마카를 시공했을 때 벽 청소를 하시는 경우에 벽에 솔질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욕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깨끗하게 청소를 하기 위해서는 솔질이 불가피한 경우가 많은데, 욕실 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제를 묻힌 수세미로 문질러서 닦아주시기만 해도 충분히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벽에 솔질하는 거, 이것만 잘 피해서 사용을 해주시면은 세제둔 이 타일 줄눈 마카를 꽤 오랫동안 깨끗하게 유지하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타일 줄눈 마커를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집에 있는 욕실 타일 줄눈이 좀 지저분해서 타일 줄눈 마카를 사용해 볼 예정이 있었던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이미 사용해 봤는데 불만족스러웠던 분들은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 잘 숙지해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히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